가볼게요. 데, 댓글 존나 내용 좋을 것 같은데요. 앞만 봐도 이거는 내 연기가 더 지렸기 때문에. 음, 뭐야 세주아니 써발새끼야. 쓰바새끼 데프트급 새끼. 아 새거야 새 이거 중고 안 줘.
쫓아낼 필요 없어.
로이가 클래스가 이제 뭐 중고야 이 새끼야. 어. 연기 아니지 실하지. 장난으로 한 거지 뭐. 애들 말 많이 하길래. 아우 세주아니 세네 생각보다. 한 번 더 한 번 더 뒤통수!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개꿀. 에이피 준데 큐딜 세네? 어. 미드 세주 실화냐? 이거 에이디제스 뭐 킬각이었는데 레알 아쉽네. 좋고.
낭비할 시간 없어.
어차피 다 하시면 안 되는데 그 중고 주자고. 에이 뭔 개소리야. 받은 시청자분들의 사랑을 돌려줘야지. 그런 마인드로 방송을 할 수가 있냐? 많이 받아가시면 저도 기분 좋은 거죠. 음. 세주템 뭐냐고요? 아 존나 열받게 하네 세주아니. 템. 와 붕알 세 개네? 이 새끼 짐승이네. 레알 짐승 새끼네. 와 유메타 템틀인데 세주아니? 알 세 개네.
이쪽 길로.
어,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인가. 오 굉장히 고급진 새끼구만. 아씨 에이피인데 W 안 배웠냐? 아씨 W 배워야 되는데. 그렇지. 아 대포메시. 아 왜 이렇게 대포가 안 먹어지지? 어 뭔데? 친구라 존나 깝죽거리네. 이긴다. 그렇지! 가다! 안 죽지 물량 먹는 타이밍.
망설일 필요 없어.
미쳤다 봉준아. 로르가즈 온다 온다 진짜로 봉준아. 와 들교 실화냐? 이게 바로 에이피이저지. 불알 세개 쓰이바 들고 있으면 깝치지 마라 이 세주야. W 선마 에이피이저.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에이디지는 식상하잖아. 데프트도 인정한 로이가 이즈리얼 로즈리얼 가자. 그렇지 가만! 리시 탑이 있으니까 라인 믿고 가다 있어. 진짜로 스마트급 스마트급 청축 키보드랑 고사양 본체에 파파 드릴 거니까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유튜브 구독에다 댓글만 싹 달아주시면은 일주일마다 추첨을 통해가지고 고사양 본체랑 청축 키보드 계속 뿌립니다.
이쪽 길로.
많이 받아가세요. 개꿀이니까. 롯박이들이 많이 받아가야 되니까. 이 진짜 유튜브가 이벤트 진행하면서 이제 롯박이 아닌데 롯박이인 척하면서 유입을 엄청 많이 돼가지고 애새끼들 전부 태물태물거리다가 갑자기 씨발 어, 뭐, 타, 뭐 태세 변환하면서 로이가 로이가 외치는 새끼 존나 많아.
낭비할 시간 없어.
형님 오 년 롯박입니다 이지랄하면서 갑자기 내 닉네임 외워놨는데 태세 변환하더라고. 진짜 충신 롯박이들이 많이 댓글 달아가지고 받아가셔야 돼요. 그런 새끼들한테 주면 안 되지 나도. 음 극혐인 새끼들. 개척 같은 새끼들 태세 변환 존나 지리게 하더라고. 나 그런 새끼들 구분하지. 댓글 보면 다 티나. 에, 욕하는 새끼들한테 주면 안 되지. 그렇지. 내 아플 때 응원해주는 친구들한테 줘야 될 거 아니냐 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더블 존나 세. 세주아니 피 존나 안 깎이네.
아, 제이슨 선생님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아, 씨에스 왜 이렇게 안 먹어지냐? 더블 맞춰줘야 되는데. 어, 실화냐 이거? 그렇지. Q가 지리고. 야, W보다 왜 Q가 더 세냐? 어떻게 된 게? 에이피즈인데 주문력템 안 떠서 그런가? 내가 좋았다 지금.
조심하라고.
경쟁률 이천 대 일이다 얘들아. 그냥 포기하자고 하는데 이 새끼 물타기 하지마. 이 새끼 니 뽑히려고 포기하자고 하는 거지. 어? 이 슈발 새끼 작업하지 마라. 티나니까. 이 새끼 니 뽑히려고 일부러 포기하자면서 물타기 해가지고 댓글 안 달게 하는 거지. 아, 똑똑한 새끼. 역시 요즘 급식들도 똑똑하다니까. 받을 줄 아는 친구야. 아, 씨에스 왜 이렇게 안 먹어지냐 진짜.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
큰 그림 그리는구만. 내 닮아가지고. Q 좋고 데프트급이 Q가 미쳤다. 아, 개까비. 비전 쓰고 마무리하려고 그랬는데 개까비. 나 뽑힐 거라 믿고 댓글 달자. 그렇지.
이쪽이야.
에이피 진짜 좋아. 세자리 패시브 인지라고? 당연히 인지하고 있죠. 피하는 궁이다. 아, 미치다. 안 보고 잡는 거 존나 멋있지 않았냐? 그 데프트급 맞자 형님들 인정하냐? 이즈리얼은 진짜라니까? 장난치면서 안 한다니까. 가위가 올라가 좀 되죠. 아, 멋있다. 피할 수 없는 각이었기 때문에 쓰죠 반응 못했죠 이거는 진짜.
조심하라고.
레알 진짜 그 킬각이었지. 세컨해죠. 가위금 올려주고 추가 데미지. 어? 에이피즈는 선 리시베인이죠. 데프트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이즈리얼은 데프트보다 잘하지 내가. 세주아니 씨에스 세 배 차이. 이벤트 당첨자 관심 없다. 관심 없다고 해놓고 이거 주, 네, 네이버 이메일 주소 모르는 거 현준아 실화냐? 아, 저축키보다 하나 보내줄게 현준아. 존나 귀엽네. 이런 친구들 존나 좋아해. 츤데레. 내가 츤데레다 보니까 이거 유튜브 댓글 안 받는 척 하면서 그, 그런 센스 있는 댓글도 좋아합니다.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예, 뽑는 그것도 영상 해가지고 보여줄 테니까 어떤 댓글을 쓰면 뽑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진짜 굉장히 귀엽네요. <laughs> 필요 없다고 해놓고 주소 부르는 거 개꿀이네.
위험해 보이는 나도 가지.
아, 씨발 새끼리 도대체 열 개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어, 츤데레 좋아하지. 여자도 첫 츤데레 좋아해. 야, 이 새끼 리시나 지라
이쪽 길로.
지우지 마라. 니 지우면 제와드 박을 거지롱. 야, 블루 줘라. 블루 블루 줘라. 미드 세자리 태어나서 처음 봤다고. 나도 처음 본다. 세자리 근데 챔프 자체가 좋아가지고 더블 존나 아프지?
할 시간 없어.
에이디 가면은 세자리 못 잡는데 에이피라서 세자리 잡을 수 있어. 존나 아프죠. 장풍 한번 안마. 감자리 한 개 팽개 감사드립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먹어지냐 씨에스. 아, 받았어야 되는데. 이거 온나? 온나? 유도할게. 유도할게.
이거 못 잡는다고 이거? 그렇지, 나이스. 설계 지렸죠 이거? 딱 음파 오는 각의 타이밍에다가 바로 궁 쓰면서 A, AP이즈 같은 경우에 W랑 궁만 맞추면 캐릭 삭제됩니다. 이거 진짜 이 대 이 싸움, 삼 대 삼 싸움, 소수 싸움에서 존나 좋지 에이피즈가.
공격 개시.
딜 실화죠. 맨상구. 아, 별풍만 있으면 컴바대랑 높냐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아프리카 티비랑 유튜브랑 별개이기 때문에 별풍이랑 그 댓글이랑은 차, 참여 없어요.
문제 없음.
어. 그냥 댓글 그런 건 복불복이지, 복불복. 영상마다 많이 남겨주시면 한 당첨확률이 높아지는 거지. 역시 로이가님 서포터 감사드립니다.
조심하라고.
이주 잘 크면 노잼이라고? 왜? 아주 올렸나 이거 안 깎이는 체력? 뭐라 세계 보지 마라 세주야. 쫄아가지고 못 나오네 세주. 존나 귀엽네.
알았어.
쫄았네. 아프리카 티비 쪽에다가 채팅창에다 매, 그 매주도 부르지 마세요. 극혐이네. 게임 중에는 그 안 드리니까 어차피 유튜브로 뽑아주는 거니까.
다 실력 문제라고.
사장님 남는 게 뭐가 있냐고? 내가 그만큼 스마트컴에 해준 게 많기 때문에 지난 몇 년간 해준 게 많잖아. 그러니까 사장님도 지원해주기로 하는 거지. 사장님 남는 거 없이 하겠냐. 그만큼 사장님도 받은 그 게 많기 때문에.
내가 직접 뛰어와.
아, 존, 존나 빨리 빡치지 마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존나 세지. 궁으로 라인 밀자. 궁으로 라인을 밀고 에이피지 라인 존나 빨리 밀거든. 개꿀. 에이피지가 확실히 좋아. 맞지? 아니 개 개새끼야 뭐하는데 진짜. 아, 블루 먹으러 가려고 궁으로 라인 정리까지 했는데 이거 뭐하냐 진짜. 씨, 사람이냐? 아, 존나 게임하기 싫네 레알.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진짜 짜증나네. 에이피지 쿨감 중요하니까. 충청이라고 그런가? 시청자 아닌데 이거? 아, 레알 게임 잘해주고 있는데 이거를 블루 쳐먹네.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아, 지가 캐리하겠단 마인드. 아, 렌가가 뭐 블루 왜 먹냐? 필요 없는데. 로이조 형 정글 할 때 그러잖아. 내로 한번 오졌다고? 나는 잘하잖아. 정글 시캐리 하잖아. 에헤이, 가렌한테 솔킬이라니. 유튜브 구독자라고?
이쪽 길로.
인사 받겠습니다. 깜지럽게 반가워. 깜지럽게 맨, 맨날 이 시간에 온다? 야자하냐? 세주야 가만히 있지 마라. 존나 아프니까. 마저 올렸나? 존나 안 깎이네.
이쪽이야.
빙하장마. 고 장풍 존나 세지. 장풍 개꿀이죠. 장풍 개꿀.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장풍 이거 은근히 피하기 힘들다. 범위 넓어가지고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존나 좀 피하기 힘들어. 씨에스 다 먹어주고 깔끔하고 오스틱 유지하면서 라인 밀어주고요. 맞춰놓고 더블유 존나 세지. 미쳤죠. 리신 이제 갱 안 올 거야. 오면 계속 죽어가지고. 이거 풀 콤보 보여드릴게요. 이즈리의 full combo. 더블유 더 맞춰놓고. 이거 라인 민 다음에 시야 없는 데 가가지고 궁 쓰면 백 퍼센트 킬각이거든요. 비전 이동 쓰면서 같이 가자. 킬각이야.
궁 안 맞아도 죽는다. 이거를 피하네. 반응해야 되는데 반응하면서 쫄아가지고 뒤, 뒤, 뒷걸음질 해야 되는데 이걸 피하네요. 숨도 못 쉬죠? 아, 민우 반갑고. 궁 들어갔으면 저마까지 안 빠져도 되는 각인데 저마 아깝네. 참교육이지 참교육. 에이피 자세요. 에이디지보다 훨씬 좋아. 좋구요. 버기. 리시벤 얼마냐? 천칠백십오 원? 로밍이 나가야겠다 이거. 코모 그러면 안 되니까. 저만 안 썼네? 안 쓰고 잡았네. 오케이, 리신 온다. 금방 맞아도 이긴다. 여기 존나 세지. 하지만 러버디.
전장의 지배자
아, 저 데프트 돌고 갈 이즈리얼이네. 괜히 오비더비 찍힌 게 아니야. 나 이즈 하면은 다른 사람이랑 빙의하는 것 같아 진짜. 나 마이보다 이즈 잘하는 것 같지 않냐?
학살 중입니다.
아, 이즈만 하면 레전드 게임 나오네 진짜. 너무 잘하네. 아니 Q가 헬퍼급이야 진짜. 마우스 두 개 정도 쓰는 것 같아. 어.
제압되었습니다.
세주아니 지금 라인 좀 밀리니까 로밍 가는 거죠? 이거는 유리한 게 아니야. 이게 먹여라 세주아니. 불쌍하잖아. 이게 먹여.
가자!
가서 잡아줘야지. 세주아니 존나 따라가네. 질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인데. 세주아니, 세주아니가 뽕하네. 씨에스 스물한 개 이거 abusing이야?
낭비할 시간 없어.
술 처먹고 게임하나. 아, 궁 쓰긴 아깝지. 에이피지는 궁 존나 세기 때문에 궁 아, 함부로 쓰면 안돼. 궁만 쓰자. 나이스 맞았다 죽었다. 야 이거 앞점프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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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점프! 아, 쏘나 들어가네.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공을 스쳐 지나갔어야 되네. 개꿀. 세주 좀 심하다고. 세주아니 계정 산 거 같은데 이거. 에이피지도 라인 정리 Q 쓰면 빨라가지고 공속 가능하면은 존나 좋아요.
다 실력 문제라고.
리치베인 얼마에 천칠백십오 원 십이 분에 연운 리치베인 아이오니아 쿨감 지렸고. 에이피지는 쿨감이지 쿨감. 형님 요즘에 자격증 따면은 자격증 많이 따면 좋습니까?
조심하라고.
필요 없어 이 새끼야. 어? 그런 자격증 필요 없어. 전부 다 토익 준비하고 그럴 때 비제이 해라. 비제이가 창조경제다. 스킬사 미쳤다 미쳤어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르는 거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
어차피 리치베인 연운에다가 아이오니아 신고 존냐 가면은 풀쿨감이니까 굳이 마나 연운 가면은 모르는 까지 필요 없어. 로이조 코트를 밥 비벼 먹고 싶다고?
조심하라고.
맛있긴 하지. 한 번 들어오니까 게임 끝날 때까지 나갈 수가 없네. 저도 개꿀이야. 재밌어? 아 이거 스킬 없었으면 바로 잡는 건데 아쉽네. 궁학교 넣을걸.
내가 알아서 하지.
근데 숨도 못 쉰다. 너무 양악 아니냐고. 아, 불쌍하지. 억울하면 강해져야지. 세주아니가 안 빠졌으면 바로 킬각인데 로밍 가야겠다. 딱 로밍 가는 각이야 이거. 크레센도로 다 맞아도 잡는다 이거. 존나 세죠. 공으로 점멸 예상했지? 딱 예상했지 점멸. 다 잡자. 에이피 들봐라. 미쳤어. 에이피지가 레알 좋다니까. 아. 이게 에이디지랑은 차원이 다른다니까. 아, 데프트도 인정할 만하네 진짜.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돌아왔네. 게임 터뜨리네 그냥. 미드라인 숨도 못 쉬게 발라놓고 타워 밀어놓고 로밍가는 꼬라지 마라 봉준아. 아, 정말 예상 실합니다. 쏘다 좀 하는 것 같더라고 엉덩이 흔드는 거 보니까. 이 정도는 해야 티어 올라가지. 이렇게 따라하시면 다이아까지 직행이에요 진짜. 에이피즈리야. 이제는 진짜다. 아. 근데 꼭 내가 잘하는 바는 정글 잘하더라. 그런, 그런 거 같지 않냐 얘들아? 맞지? 내가 잘하는 판은 꼭 씨발 정글 잘해. 내가 못하는 판은 정글 같이 못하고. 그래서 게임 계속 빨리고 존나 욕처먹고. 팀원이 좀 이상해. 너 인생챔이라고? 이즈랑 마이가 인생챔이긴 하지 좀. 내 스타일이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주고 불모로 하고. 어제 로신 유튜브 올렸냐고? 내일 올릴 거예요 로신은. 영상 좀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유튜브 구독 팍팍 해주세요.
낭비할 시간 없어.
미드가 잘하면 정글이 겁나 편해서라고. 그렇지, 그건 그렇지. 렌가가 근데 내 때문에 주도권이 있어가지고 가져 팍팍 가가지고 leveling 많이 하고. 봉준이 형 연은 왜 간 거에 만화 부족하니까. 이 년부터 봤는데 로이조 내 말 한 번도 안 읽어주네. 니가 쓸데기 없는 말 하니까 그렇지 임마. 나 채팅 존나 잘 읽어줘 유명한 비제이인데.
나도 가지.
정말 갑자기 말은 존나 세다. 오우 존나 세네. 오우 야야야. 응 꺼져? 응 안돼. 이전 이동이 있어 개사기야. 응 꺼져. 미치기 나이스. 이거 못 잡네 투타야. 이걸 방송하나? 여기까지. 와 이걸 못 잡네. 그럼 힐러라. 아 이거는 마무리해줬어요 투타야. 좀 아쉽네. 루이조에 너무너무 재밌어요. 나도 알아. 아 돌았다 스킬차. 코그모가 예상할 수가 없는 플레이잖아 이거는. 손 존나 빠른 거 보이냐? 아 이게 킬각이냐? 거의 페이커급 미드 이즈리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점멸 비전 큐더블유 저마 동시에 나가네 스킬 세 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미쳤다 미쳤어. 아 폼 좀 많이 돌아온 것 같아. 음 순서 또 보니까 한 이십 퍼센트만 더 돌아오면은 롤, 롤판 먹겠다 또. 음 또 챌린지 가야겠구만 이번 연도. 점멸 낭비라니 임마. 점멸 안 썼으면 킬각 아니었지. 좋고. 형 저 스물네 살인데 로이조님 방송 보고 이번에 원사 달았습니다.
낭비할 시간 없어.
감사합니다. 스물네 살에 원사 달았어? 어 이등병. 응 개소리하고 있어.
롤 하고 싶다고? 롤 하면 되지.
주변 풍경을 잘 파악하고.
이렇게 게임하면 진짜 못 나간다고? 와, 거의 뭐 압도해버리네. 오케이. 세주아니 맞은 피해랑 일 등이겠네.
필요 없어.
존나 기분 좋겠네. 온나? 나온나 바로 원콤 내줄게. 나온나? 나온나? 친구 믿고 그런 건가? 맞으러 가는 거 실화냐? 그 맞으면 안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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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장풍? 아, 개까비. 아, 아, 안 주고 싸웠으면 됐는데 존나 아깝네.
위험해 보이는군. 좀 하지.
아, 좀 아깝네. 손 크레센도 쓰려고 이 새끼야? 각, 각 보고 있냐? 친구 더, 더 있냐 친구? 응, 아니야. 다 피해 스킬, 스킬 다 피해. 꺼져. 아, 람. 아이고 만지가 더블 씨발. 아이고 만지기잖아 리신아. 존나 까비 아깝소 진짜. 아이고 개, 개까비. 소라가 공 존나 좋았는데. 야, 잡아라 잡아라. 아, 개까비 집 너무 안 간데 삼천삼백 원 모였네. 뭐 가는 게 좋겠냐? 리치베인 다음에 대천사 갈까? 연습 다 쌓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육백구십이. 이십 분 안에 대천사 나오겠네. 대천사로 낚시 좀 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만화 무한에다가 총검 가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총검보다는 지금 마강 가야 되지 않, 않을라. 루덴메알이 좋지. 루덴메알이 좋냐? 공어지팡이, 데캡, 구인수, 벤시도 괜찮고 루덴메알이 괜찮을 것 같은데 총검? 총검 총검 가자고? 총검 왜 이렇게 좋아하냐? 총검 가보자 일단.
너 따윈 필요 없어.
아, 라이, 라일라이 무한추노라고? 라일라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리안드리는 별로야. 리안드리 별로야. 루덴메알이 아니면 루덴메알이가 이속이 있기 때문에 루덴메알이 오케이. 탑시에스 개꿀 개꿀.
가자.
이게 이즈리얼이 좋은 이유가 AP이즈가 라인 정리가 C급캠이에요. W로 이제 한타 때 디포지션 잡, 잡을 수가 있고 개꿀!
적을
다 먹잖아. 존나 세거든 이즈리얼. 대전 스택 싸자.
조심하라고.
형 진짜 유, 유튜브 구독 이벤트 걸릴 리가 없잖아. 있지. 무슨 소리. 존나 많이 뽑는데 일주일에 키보드만 일곱 개야. 아, 본체도 계속 하게서 줄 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본체에 이제 반응 좋으면은 한 달에 열 대씩까지도 줄 수 있어. 이 구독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많이 줄 거기 때문에 어차피 당첨자 확률은 높아요. 아, 그러니까 댓글만 많이 써주시면 돼요. 한 달에 삼십 개까지 줄 거거든, 정수 키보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확도 실화냐 보더라? 와, 정확도 미친다 스피션 진짜. 와, 정확도 돌아왔네 진짜. 게임하기 싫겠다 상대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린 처음으로 온다 탑이니까.
어우, 안 깎이는 새끼 방템 많이 올렸나 보네. 얼건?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럼블이랑 가렌 탑이었어. 댓글 간식처럼 쓰면 되냐고. 아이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영혼 담았어요. 영혼 담아서. 영상도 안 보고 씨발 키보드 받으려고 댓글 쓰는 새끼 존나 많은데 그거 티난다. 아, 그러고 다 따져가지고 뽑아야지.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
이 뽑아놨어요 저번 주 거는. 이번 주에 또 뽑아야지. 매주마다 저주 키보드 한 그 일곱 대랑 고사양 본체까지. 지금 구독하고 왔다고. 그렇지. 난 이벤트 하든 안 하든 댓글, 댓글만 보고 본다고? 댓글 존나 재밌지. 가렌, 가렌, 장풍. 존나 가렌, 씨발 새끼야. 존나 까부시네.
시간 없어.
가렌이고 뭐고 다 찢는다. 스키샷 실화냐 몽준아? 다 들어가네. 싸우고 오자. 아 오지 말지. 왜, 왜 궁, 뒤로 안 들어가냐?
알았어.
오, 궁 죽네. 들어가자. 와, 데미지 존나 세네 이제 이즈리얼. 에이피죠. 괜히 하는 게 아니야 진짜. 요즘 원콤 나네. 딜량 궁금하다고? 이게 포키잼이라서 딜량도 많지. 지르면 안, 안 많을 수가 없지.
내가 알아서 할게.
어, 존나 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까비. 진짜 Q 들어갔어. 까비.
낭비할 시간 없어.
로이조 초심조차잖아. 너무 거만해졌다. 야, 이 새끼야. 사 년 전에는 더했어. 니 롤박이 아니지? 오 년 전에는 이 새끼야. 시청자 열 명인데 내가 랭킹 일 위 먹는다고 저, 저도 자랑하면서 허세 존나 지렸는데 무슨 소리냐. 요즘에 되게 겸손해진 거야. 아, 아프고 나서 남들 생각도 많이 하고, 어?
망설일 필요 없어.
방송 시간 줄여가지고 낮방송 비제이들도 많이 생기게 하고 엄청 겸손해졌는데 무슨 소리 합니까 지금. 야, 사 년 전 봐서 보고 와라. 유튜브에 있으니까. 어? 그때는 씨발 내가 최고인 줄 알고 나도 지디 위에 있었어. 어, 연예인 위 연예인이었지. 무슨 소리냐. 조윤우처럼 겸손해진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하라고.
공호보다는 일단 루덴메알이 이속 있기 때문에 루덴메알이 가면 좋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유 루덴메알이 터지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알았어.
십삼, 십사 로이조, 십오 로이조는 아무도 못 막았었어 진짜. 진짜로 뭐 케빈급도 못 막았었지. 대표님 아니면은 못 막았었어. 비제이들은 막 생각도 안 했었으니까. 난리여 줄고 울고 방송도 안 한다고. 야, 그걸 기억하냐 이 새끼야. 이것도 기억하고 계시네. 아 까비. 가래 무빙 좋네. 와 존나 세네 진짜. 뚜루루.
그때 철구도 영정이어서 없었잖아. 십오 년도에 돌아오지 않았나 철구가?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철구도 있었었는데 그때는 진짜로 왜 좋았냐면 롤판이 너무 큰 판이었어. 롤 자체가 시청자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아, 좀 빨리 좀 하지. 다 잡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다 맞추네 새끼 진짜. 나이스. 아, 소라카 나이스 진짜. 내한테 힐만 넣어라. 내한테 힐만 넣으면 무조건 이기는 각이야 이거. 그렇지, 샤트 나이스. 아, 소라카 있으면 존나 좋아. 포기 때문에 들어오지도 못하네 이 새끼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소라카 주유소 나이스. 잘 넣었네. 이거 지금 데케 깎아 공허, 공허부터 간 다음에 데케 까면 되겠지? 아, 그분 창시했죠. 그분은 렉사에 있는 프로게이머들 내보고 따라한 거 맞아요. 진짜다. 이건 허세 아니야.
너 따윈 필요 없어.
내가 정글 메타 많이 창조하긴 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크기만 하면 돼. 정글이 클라이 처음 보. 무슨 뒤지겠네. 어? 에이피 좀 이봐라. 돌았네. 이래서 이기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빨리 눈 날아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른 거 맞아. 아, 비파 존메스
나
구이버 테프트급 포킹 가이띠 미친다 진짜. 이러니까 로이가 로이가 나 이지를 재밌네 간만에 하니까. 이거 라일라이 가도 좋을 것 같은데 맞지? 이거 공호보다는 라일라이 가야 되겠다. 아, 이거 가렌 새끼 붙으니까 너무 안 죽네. W로 계속 슬로우 묻히면서 떼내야 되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렌 세주아니 달라붙으니까 리신이랑. 오케이 됐어. 이러니까 로이가 로이가 아, 이지를 역시 로이가. 아, 벨트는 아니지. 그 트롤이템들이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세네. Q만 해도 세네. 오우, 세 세 세. 큐더블유 존나 세다. Q가 얼마냐 데미지. Q가 지금 에이피 개수까지 해가지고 사백 넘고 사백오십, W가 지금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육백, 육백오십. 큐더블유만 해도 천이네? 궁이 지금 천, 큐더블유 알 하면은 이천이네, 이천? 와, 돌았네 이게.
시간 없어.
어, 라일라이 개사기. 아, 보이지도 각인가에 가렌 맞아 때문에 안 깎이거든. 마간이 좀 없긴 좋네. 마간 너무 세네. 와, Q 한 방에 또 반피 깎이네. 너무하네. 후긴 때문에 못 온다 이거 이제. 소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 맞으면. 아, 까비. 아, 궁쿨 존나 기네. 백 초네.
우리 팀 어디 갔냐 근데? <laughs> 혼자 게임하냐? 소라카 힐 넣고 이 대 오 하냐 이 대 오? 어?
알았어.
아 롯데 야구 보고 싶다. 이 대 오 씨 안 본지도 오래됐구만. 게임한다고. 이거 라일라이면 못 온다 얘들 poking하면.
위험해 보이는 가지.
헤호. 시청자도 많은데 로이첼스 하면 안 되냐고. 로이첼스 주말에 해야지. 오 씨발 좋다. 레알 레알 좋다. 캐리가 움직인다. 그렇지. 소라카 좋아. 좋은 희생이다. 소라카 죽어라. 라일라이 붙여줄게. 나이스. 와 코그모 poking 한 방에 반피 실화냐? 죽이자. W. W는 간통이라고? 바로 먹었고요 팀 되면. 야야야야 내거다 이런가야. 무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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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king nice. 그렇지. 이제 좀 개념 있구만. 버스타라. 아 추천 안 눌러도 돼요. 추천 신경 쓰지 마세요. 열두 시 일 분 전인데 추천 아무 의미 없습니다. 랭킹 같은 거 필요 없어요. 그냥 편하게 보세요. 아프리카 구독이랑 그냥 즐겨찾기만 눌러주시고 유튜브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와 그거 미쳤다 진짜. 내가 미쳤다. 슬로우.
파괴했습니다.
티비는 게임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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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더블유. 와 레알 잘하네 이즈리얼. 이즈리얼 인정해 얘들아? 양악을 떠나가지고 너무 잘하는 것 같다 진짜. 와 카바 브라보 your life. 와 이 판은 초심이었다 진짜로. 와 이 판은 레알 게임 잘 되네. 세주아니가 못한 것도 있긴 한데 레알 집중 잘 되네. 와 딜량 한번 보자. 난리 났어 진짜. 딜량 오질 것 같다. 혼, 혼자 한 개 돌파했을 것 같은데. 아 레알 개꿀. 내가 제일 잘했으니까 눌릴 새끼 없어. 와 시원하게 캐리하네. 그래 예전에도 이렇게 이런 게임 많이 했으니까 혼자서 하는 게임. 그래 예전에 형님 이런 거 보시면은 다이아에서 오 대 일로 이겼었잖아. 그래서 시청자 많았었거든. 아 진짜 간만에 또 폼 올라왔구만. 딜 봐라 딜. 사만 육천. 상대팀 다, 다 쳐도 내 딜 안돼. 아 미쳤다 미쳤어. 혼자 지금 이십 분 써낸 게임 지금 오만 박았다 오만.